그래서 얘를 지금 일단 좀 까볼게요.
사다가 온, 네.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베이스 치고 있는 최준영이라고 합니다. 밴드 활동하고 있고 세션 활동도 뭐 같이 하고 있고 뭐 레코딩 들어오면 레코딩도 하고 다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하고 있어요.
밴드는 어떤 거를 하고 계신가요?
밴드는 지금 제가 팔칠댄스라는 살짝 chillwave, 아니다, 얼터너티브라고 요즘 저희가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네, 얼터너티브 밴드 맞나?
아, 네.
아, 어쨌든 몰라, 하고 있어요. 되게 재밌게 하고 있어요. 이번에 이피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쇼케이스 하고 바로 또 정규 앨범 들어갈 것 같고 공연도 꾸준히 하고 있어요.
그 chillwave랑 얼터너티브랑 뭐가 다른가요?
네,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특히 얼터너티브는 진짜 모르겠어요. 제가 장르 잘 그런 거 잘 몰라서. 근데 chillwave는 이제 대명사처럼 불리는 이제 뭐 팀 보면은 Men I Trust, 그게 이제 살짝 그런 사운드가 많이 있죠.
음. 음. 그러면은 그 팔칠댄스 팀에 대해서 좀 물어보고 싶은데 처음부터 팔칠댄스의 멤버로 시작을 하셨었나요?
네. 네. 아, 그건 아니에요. 제가 이제 다른 팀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같이 한번 공연을 하게 됐었어요. 그 다음부터 좀 연이 닿게 돼가지고 한번 연락이 왔어요. 녹음에 한번 참여를 하지 않을래? 그래가지고 이제 잉크워터라는 곡에 레코딩을 하게 됐는데 곡 작업을 하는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러면서 라이브 때도 이제 같이 한번 공연을 해보자. 그래서 라이브도 시간 될 때마다 계속 같이 하고 있었는데 작년에 제가 이제 합류를 했죠. 이렇게 제의가 들어와서 저도 근데 거의 한 일 년 정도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
음. 아, 들어갈지 말지.
네, 그러니까 뭐 너무 재밌는데 저도 지금 뭔가 여기에 온전하게 시간을 쏙 둘 수 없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그때가 좀 뭔가 혼자서 고민을 되게 많이 하고 뭔가 집중을 할 수 있겠다 해가지고 합류를 바로 제가 공연을 한번 끝나고 얘기를 했죠.
음.
뒤풀이를 하면서 같이 하자 그랬더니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멤버들이. 그래서 감사합니다 한 다음에 잘 부탁드립니다 하고 들어왔죠.
아, 그러면은 그 팀 이름이 팔칠이 왜 팔칠이에요?
팔십칠 년생들이 모여서 그런 게 아니라 처음으로 만든 곡이 팔십칠 템포의 댄스곡이었대요.
네. 아,
그래서 이제 노래를 만들고 이제 바운스를 뜨잖아요. 바운스를 떴을 때 팔십칠 댄스로 바운스를 떴나 봐요. 그거가 근데 어감이 좋다. 그래서 그게 이제 팀 이름까지 된.
음. 댄스가 보- 보통 <laughs> 팔십칠이기 쉽지 않지 않나요?
칠이라서 <laughs> 칠이라서 그렇게 만들었나? 아, 근데 저도 그때는 멤버가 아니었기 때문에.
아, 네네네.
근데 그래도 뭐 백십 댄스보단 나은 것 같아요.
<laughs> 그죠? 백이십팔 댄스 이런 것보단.
백이십팔 댄스 뭐 좀.
그러면은 여기 작업실 얘기를 좀 <laughs> 해보면은 일단은 집입니다.
작업실, 예.
이 바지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제 집이죠. 제 방, 아, 제 방이에요. 이거 제 수면 바지인데 동생 거예요.
<laughs> 네. 아, 집에서 방 한켠에 작업 공간을 조그맣게 마련을 해놓으신 건데, 집에서 작업을 한다는 거는 아무래도 제일 많이 고려를 하는 게 방음이잖아요.
예.
아파트 방음은 어떤가요?
방음은 이제 뭐 공사 같은 것도 안 했고, 그래서 저는 스피커를 그렇게 크게 <laughs> 틀어놓지 않아요.
음.
거의 안 틀어요. 뭐 사실은 옆집 걱정을 하기보다 당장 제 옆방에 있는 동생 <laughs> 걱정부터 하게 돼서 시끄럽다고 하면은 바로 꺼야 되니까. 근데 이제 작업실을 한 일 년 정도 썼었는데 좀 게을러서 그런지 많이 안 가기도 했고 월세 내기도 싫어서.
아, 저도 이제 스피커를 안 쓸 거라면 작업실은 필요가 없다 주의거든요.
아, 네.
그러면은 방을 좀 보면서 얘기를 또 해볼게요.
네. 아, 좋아요.
일단 전체적으로는 여기 그냥, 그냥 방이에요.
네.
우리가 생각하는.
네, 그냥 제, 제가 그냥 거주하고 있는 방이고, 저는 여기에 있는 시간보다 여기가 구할이에요. 누워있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책상을.
책상을 바로 볼게요.
네.
일단은 인터페이스 먼저 보면은 요거 그 Apogee symphony desktop이죠.
아, 맞아요. 제가 이번에 이거 바꿨거든요. 트윈 듀오를 쓰고 있다가 한번 바꿔봤는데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원래 유에이디를 많이 쓰는 사람이 아폴로를 많이 쓰잖아요. 근데 플러그인을 많이 쓰다기보다 저는 그 녹음 이제 소스에 좀 더 집중을 하다 보니까 좀 많이 알아봤는데 이게 컨버터가 좋다고 들어가지고 바꿔봤는데 너무 그 녹음 질이 달라져가지고 소스 받는 분들도 옛날보다 좋아졌다라는 피드백도 들리고 만족스럽게 쓰고 있어요.
그리고 스피커를 이제 잘 안 쓰신다고 하셨는데 Focal 거고 이게 shape이죠?
이게 shape, 네, 오십, 오십 그 모델이에요.
shape 오십
요거를 샀던 이유가 이게 그 요걸 뭐라 불렀었더라? 라지 뭐 어쩌고저쩌고.
라지.
아, 어쨌든 이게 원래는 뒤쪽에 붙어 있는 게 많다고 들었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좁은 방에 얘네들이 홍보를 했을 때 옆으로 이제 이걸 달아놔가지고 좁은 방에서도 모니터링이 많은 booming이 안 생기게 요런 글을 봤었었거든요.
아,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뭐 그런 거 잘 모르겠고, 예, 그냥 잘 안 쓰고 있어요.
<laughs> 책상이 보니까 미디데스크인 것 같아요.
네. 이게 어디 거였더라? 유이?
네, 지금은 아마 이게 라일로 바뀐 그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여기 밑에 있는 그럼 헤드폰을 좀 볼게요.
아, 네. 소니 엠디알 칠오공육 많이들 쓰시죠.
아, 칠오공육이네요.
어, 개인적으로는 베이스가 조금 아쉬워서 바꿀 예정입니다.
아래쪽에 사실상 레코딩할 때 쓰는 그런 장비들 같은데 맨리,
위에 거는 이제 Manley의 Dual Mono라는 프리앰프예요. 이게 지금은 단종된 걸로 알고 있고, 제가 프리앰프도 조금 여러 개를 써봤는데 지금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아래는 Distressor라는 컴프레서인데, 컴프레서를 이제 레코딩 때 쓰는 게 조금 위험하다라고 얘기도 많이 들었는데 이거 rack 장비로 쓰면서 조금 자연스럽게 잘 잡히는 것 같아서 그렇게 세게 안 걸거든요. 얘네 둘 거쳐서 녹음하니까 그냥 인터페이스에 꼽는 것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이펙터 가방 같은 게 있는데 간단하게 얘는 뭐고 얘는 뭐다 정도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펙터 가방. 아, 좋아요.
얘까지 껴서 지금 이렇게 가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오늘 얘가 왔어요. 이거는 조금 있다가 한번 같이 까보면 좋을 것 같고 <laughs> 순서대로 좀 보면은 얘는 이제 Polytune에서 나온 그 튜너예요.
아, 네네네. 네.
얘는 이제 minnow 프리앰프라고 주파수들 이렇게 있어서 컷이랑 부스트용으로 좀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얘는 fuzz예요. 옛날에 빅머프의 그 시리즈들을 복각을 해놔가지고 아날로그 신호로 다 만들어 놨대요. 쓰리 leaf Audio에서 나온 신형 octabre예요. 이것 때문에 좀 샀거든요. 요거를 누르면은 살짝 그 팔공팔 비슷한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Moolon에서 나온 overdrive인데 bass drive예요. 베이스 전용으로 나온. 근데 얘가 그 베이스의 저음을 안 깎아 먹으면서 정말 좋은 gain이 살짝 걸리는 것 같아서 엠엑스알에서 나온 필터예요. Low pass filter. 그래서 요거 걸면은 조금 꽉꽉 그런 재밌는 사운드가 나요. 그래서 얘를 지금 일단 좀 까볼게요.
사다가 온, 네.
아, 그래서 아, 또 말이네. 제가 이거를 복각을 한 걸 써봤는데 그것도 소리가 굉장히 좋았었어요. 복각이다 보니까 오리지널이 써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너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이제 천구백팔십육 년도에서 나온 Rat이라는 distortion이고 Blackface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네.
이제 악기를 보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악기는 이제 바깥에 있거든요. 가습기 때문에 제가 밖에다가 놨어요. 한 대씩 한번 봐보면은 얘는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고가의 베이스 Fodera Imperial 파이브. 그래서 이 색깔이 제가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이거를 아마 한 이천이십 년이었나 이십일 년도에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이십 년도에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모아둔 전재산을 다 그냥 이거 하나에다가. 근데 그만큼 소, 좋은 소리를 내주는 악기인 것 같아요. 조금 후회하는 게 다시 사라고 하고 제가 똑같은 돈이 있으면은 절대 안 살 것 같아요.
왜요?
저는 얘 살 때는 얘 하나만 있으면 다 되겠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아서. 얘는 이제 Nash라는 브랜드의 이제 precision 베이스예요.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얼마를 주고 사셨나요?
중고로 이백 줬어요.
음, 저거 포데라는 얼마였죠?
포데라 신품 천팔백만 원 줬어요.
아, 신품 사신 거예요?
네.
와.
저거는 천팔백만 원 줬고 얘는 이백만 원 줬는데 요즘 얘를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천구백칠십이 년도 all part 오리지널 Fender 올드 재즈예요. 저 두 악기는 이제 지판이 살짝 하얗잖아요, 얘보다. 메이플 지판이라고 하고 이걸 로즈우드 지판이라고 하는데 이제 목재마다 다 소리가 다르다 보니까 로즈우드 소리가 가지고 싶은 거예요, 제가. 해서 이제 샀죠.
요거는 그럼 금액이 어떻게 되나요?
사백만 원 줬던 것 같은데요. 이 친구 최근에 데려왔는데, 아, 그리고 이거 저희 팀 보컬 해가지고 선물로 사줬어요.
오, 스트랩 커스텀이네요.
네, 네, 스트랩 커스텀이에요. 너무 예쁘죠. 그래서 가죽이라서 삼 개월에 한 번씩 로션 발라주래요.
오. 아.
그래서 얘는 이제 Rickenbacker. 지금 요즘 몇 번 쓰고 있는데 저한테는 이게 소리가 여기에 있는 어떤 베이스보다 가장 푸근하고 너무 빈티지한 소리가 잘 나서 예뻐서 사, 사봤어요. 이게 이백이십 줬던 것 같아요. 아까랑 똑같은 Precision 타입 베이스인데 얘는 구십구 년산 육십이 년도 reissue, 육이 reissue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베이스인데 피노 팔라디노 라는 베이시스트가 있는데 그분이 이런 로즈우드 Precision 베이스에 flat wound라는 줄을 껴서 그 되게 몽글몽글하고 딥한 톤을 잘 내주시는 분이 계신데 그 사운드가 또 가지고 싶어서 로즈우드를 찾고 있다가 너무 예뻐요. 그리고 아, 소리가 진짜 좋아요. 피노 팔라디노의 시그네처 모델이 있는데 한번 사서 써보고 싶은데 그 전에 한번 로즈우드 Precision 베이스에 flat wound를 한번 박아보고 싶었다 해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이나 그런 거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음, 제가 한 사람의 뭔가 아티스트로서 이건 다시 할게. 다양한 음악 활동을 하려고 하고 있고 좋은 음악을 계속 하고 싶은 게 목표인 것 같아요. 작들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세상의 모든 베이시스트님들 다들 화이팅입니다.
네.